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오 장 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또한 내가 또한 이것을 명하여 그들로 책망받을 것이 없게 하라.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가 육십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으며 혹은 환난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행한 자라야 할 것이요. 아멘. 어, 신약, 신약 성경의 구조는 사복음서 다음에 사도행전, 그 다음은 교리서로 편집되어 있습니다. 사복음서는 예수님의 삶을 기록한 책들이며, 교리서라 하면 예수님의 삶을 해석하며 적용한 책이며, 사도행전이라 하면 그리스도와 함께 살았던 사도, 사도, 사도들의 행적을 기록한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책들 편집 이전에 예수님의 삶이 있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는 행동하는 공동체이지 머무는 공동체, 학교가 되어선 안 됩니다. 교회는 교회다워야 합니다. 교회답다는 것은 행동하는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학교처럼 얘기, 여기기 때문에 계속 머물러만 있기를 원합니다. 자꾸 배우고 배우고 그런데 행동은 하나도 안 해요. 머리만 커진 교회, 기형입니다. 교회가 아니죠. 아, 디모데 전서를 지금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디모데서를 목회서신이라 함은 교리로만 남아선 안 되고 적용, 실천, 행동하기 위한 지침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교회는 주님이 주어가 되시고 주님을 따르는 성도는 동사가 되어야 됩니다. 이 순서가 바뀌면 재앙입니다.
내가 주인이 되고 고용주가 되고 주님이 나의 고용인 empleado가 되는 경우, 우리는 그것이 그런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기도를 들어보면 해달라는 모든 것이 내가 주인이고 하나님은 내 고용인입니다. 이거 해주세요. 이거 해주세요. 그 여러분, 이 순서가 바뀌면 재앙이라는 것. 순서는 어떤 것이냐면 교회는 주님이 주어가 되셔야 되고요. 주님을 따르는 성도는 동사가 되어야 됩니다. 저는 사랑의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오 절 말씀에 보면 이제 그 에베소 교회는요, 참 그 당시에 홀로 사는 외로운 그런 과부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과부들을 교회가 어떻게 섬겨야 될 것인가를 정말 너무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는 정말 목회 실천적인 책이 디모데서입니다. 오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참 과부인 과부를 초대하라. 이 말씀을 보니까 과부 중에서도 진짜 과부, 참 과부와 가짜 과부가 있다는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는요, 진짜 과부 명단, 명부록을 갖고 있었습니다. 참 진짜 과부를 기도하며 선별하여 교회가 섬겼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섬겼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진짜 과부의 자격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진짜 과부의 자격은 오늘 구 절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가 육십이 덜 되지 아니하고, 다시 말해서 육십이 넘어야 된다는 것이죠. 육십 이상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야 된다. 남편이 사별했든지 아니면 어떤 이유로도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이어야 된다는 것이죠. 또한 이 과부의 자기 참 과부, 진짜 과부의 자격은 십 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으며 혹은 환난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요.
이렇게 선한 행실이 있는 자가 바로 자격이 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교회로부터 섬김을 받을 자, 자격이 있다는 거예요. 또한 사 절의 말씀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그러므로 진짜 과부의, 교회가 섬겨야 될 과부는 자녀가 있는 그러한 손자가 있는 그러한 분은 안 된다는 거예요. 왜요? 그 자녀들에게 먼저 자기 부모, 할머니를 섬기는 것을 가르쳐야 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바른 것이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가 또 있어요. 십육 절을 오늘 읽진 않았지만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믿음의 친척조차 없는 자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친척조차도 없는 자. 자기 가문 중에 그 이 과부된 자가 이 믿는 자들이 친척 중에 있다 그러면 이건 믿는 자입니다. 그것도 해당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친척 중에서도 과부들을 섬겨야 된다는 것이죠. 가문에서, 가족에서. 이와 같은 과부들이 진짜 과부들이고 에베소 교회는 이러한 과부들의 명부록을 갖고 있었고 그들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섬겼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교회의 성도는 우리는요, 세상에선 외국인, 아웃사이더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우리는 인사이더, 자국민입니다. 교, 그러므로 교회 공동체 안에도요, 이렇게 우리 하나님 나라 안에서도요, 외롭고 고독하고 연약한 배고픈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우리 안에도 마치 아웃사이더 같은. 그러므로 각 목장은 내 목장 안에 외로운 자, 헐벗은 자, 굶주린 자, 고독한 자, 각 목장에서는 살펴야 됩니다.
목사 혼자 이것을 다 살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목장이 있는 겁니다. 위에 여러 자격들이 있죠. 그 자격들이 합당한 자들을 교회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섬겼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기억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주님의 마음입니다. 주님의 마음은 마태복음 십 장 팔 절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말씀을 주셨사오니 오직 주어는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는 행동하는 동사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